안녕하세요. 정보기술재능나눔입니다. 2024년 11월 인공지능 최신 기술 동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소제목은 스케일링 법칙은 아직 유효한가 하나인데요. 특별히 특집으로 구성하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번 11월에는 거대 언어 모델, 그 다음에 이미지 생성 모델, 동영상 생성 모델 통틀어서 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어서 이제 특집처럼 꾸미게 되었고요. 오픈 AI라든가 구글 등 빅테크에 의한 이제 새로운 거대 언어 모델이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뭔가 어려움에 부닥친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요. 지난 9월 이후로는 새로운 소식이 없습니다. 오픈 AI의 GPT-5에 대한 기대감이 잠시 있었었는데요. 올해는 힘들 거라는 발표가 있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문제를 이제 들여다보기 전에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프랑스의 이제 스타트업이죠. 미스트랄에서 제공하는 이미지 생성 AI를 이용해서 이제 만든 이미지입니다. 뭔가 소프트웨어를 만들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제가 한번 미스트랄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뒤에도 이제 비슷한 그림들이 이제 계속 나올 텐데요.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며칠 전 미스트랄이 AI 검색부터 이미지 생성, 그 다음에 에이전트 기능까지 추가한 챗봇 플랫폼입니다. 챗봇 플랫폼 Le Chat, 이름이 르샤인데요. 이를 대폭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기능은 빠짐없이 다 추가를 해가지고요. 본격적으로 AI라든가, 오픈 AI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앤트로픽과 경쟁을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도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미스트랄을 기사로 하고, 그 다음에 오픈 AI랑 앤트로픽을 용을 한번 그려서 기사가 두 마리의 용과 싸우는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미지 생성은 블랙 포레스트 랩스의 플럭스 프로 모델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 모델이 뭐냐면 일론 머스크의 XAI라는 스타트업이 있죠. 여기에서 지난 8월에 출시했던 대형 multimodal 모델이죠. 그록2에서 사용했었던 이미지 생성 AI입니다.
여기에서 이 이미지 생성 AI가 굉장히 사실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내 가지고 화제가 됐었던 바로 그 모델인데요. 똑같은 모델입니다. 그때 이제 플럭스였는데 이제 플럭스 프로가 됐네요. 그래서 그 모델을 사용을 해서 이미지 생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스트랄에서 자체 개발한 모델은 아니고요. 블랙 포레스트 랩스의 모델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원래의 주제로 돌아와서 지난 몇 주 동안 AI의 성능이 특히 이제 거대 언어 모델입니다. 거대 언어 모델의 성능이 벽에 이제 부딪혔다라는 논쟁이 있었었습니다. 실제로 있었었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지난 10년간 인공지능 발전의 근간이었던 스케일링 법칙, 뭐 스케일 법칙이라고 스케일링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이 법칙이 이제 한계에 달했고, 그래서 AI 발전 속도가 이제 느려질 것이라는 주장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에 대해서 이 스케일링 법칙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이 AI 성능이 이제 벽에 부딪히는 그림을 좀 그려보려고 했는데, 제가 미스트랄에서 몇 번 시도를 했는데 이게 벽에 뭐가 부딪히는 그림을 그리지를 못했습니다. 이건 아마 이제 제가 프롬프트를 제대로 작성을 못했기 때문일 텐데, 밑에 두 개의 그림이 제가 미스트랄에서 시도했던 그림인데 영 좀 이미지는 아닌 것 같아서 구글 서치로 차가 이제 벽에 부딪히는, 그래서 AI가 이제 벽에 부딪히는 그런 이미지를 조금 한번 이미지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스케일링 법칙이 뭔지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일 법칙이라고도 하고요. 또 뭐 스케일링 법칙이라고도 합니다. 이 법칙은 모델의 크기, 그 다음에 데이터 크기, 그 다음에 사용하는 GPU를 늘리면 늘릴수록 AI의 성능이 계속해서 이제 증가하는 걸 말하는데요. 뭐 단순히 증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성능 증가를 보여줄 수 있는지를 예측까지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이제 법칙인 거죠. 예측할 수 있는 이런 법칙을 말합니다. 이 법칙은 2020년도에 이제 오픈 AI에서 발표했었던 논문에 나온 건데, 논문 제목이 Scaling Laws for Neural Language Model이라는 논문 제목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이 스케일링 법칙이 소개가 됐는데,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것이 이 법칙이 소개되고 그 다음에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GPT-3가 나왔습니다. GPT-3가 나와서 GPT-3가 쓴 글을 보고서 많은 사람들이 이 글이 사람이 쓴 글인지 인공지능이 쓴 글인지 구별을 못하겠다. 굉장히 이제 놀라움이 시작에 연속이 되는 바로 그 GPT-3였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논문은 이 scaling law를 발표한 이 논문은 GPT-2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논문이 나오고 GPT-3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픈 AI에서는 이미 GPT-1을 발표를 하고 GPT-2를 하면서 이런 scaling law가 동작을 하겠다라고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GPT-3가 나왔었던 게 2020년 6월입니다. 그리고 GPT-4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GPT-4까지도 이 법칙은 잘 맞았는데요. GPT-4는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2020년에 GPT-3가 나왔고 GPT-4는 무려 3년이나 걸렸습니다. 2023년 4월에 출시가 됐고요. 좀 시간이 걸렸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GPT-4에 이어가지고 GPT-4o가 나오고 O1으로 이어지는 제품들이 이제 계속해서 오픈 AI에서 출시가 되는데, 이게 이제 GPT-2에서 GPT-3로 갔을 때 이루어졌던 성능 향상, 그 다음에 GPT-3에서 GPT-4로 갈 때 업그레이드 되면서 보여줬던 그런 성능 향상을 더 이상 이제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논쟁이 이제 시작이 된 거고요. 아마 이제 GPT-5가 나와서 GPT-4를 모든 면에서, 모든 도메인에서 크게 향상된 성능을 보여준다면 아마 이 모든 논란은 일시에 다 그냥 수그러질 텐데요. 현재로서는 좀 쉽지 않은 듯해 보입니다. 지난달 인공지능 최신 기술 동향 시간에도 정리해 드렸었는데요. 이 거대 언어 모델과 스케일링 법칙을 넘어서겠다. 그래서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 새로운 모델로 인공지능을 개발을 하겠다라고 여러 사람들이 선언을 하고 스타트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이미지넷으로 AI 데모라고 불리는 페이페이리 스탠포드 대학교 교수죠. 언어 모델을 뛰어넘는 세계 모델, 거대 세계 모델을 만들겠다라는 이제 목표를 가지고 스타트업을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픈 AI의 공동 창립자이고, 그 다음에 제프리 힌턴 교수의 제자였었던 일리아 수츠게버도 스케일링 법칙을 넘어서는 새로운 인공지능을 개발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름을 안전한 초지능, Safe Superintelligence라는 이름으로 이제 스타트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픈 AI의 노암 브라운도 이제 upscaling 시대는 갔다. 스케일링 법칙이 적용되는 시대는 갔고 이제 시스템 2 시대가 개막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지난달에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요. 하지만 여전히 스케일링 법칙은 유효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최근 이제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CEO는 이그나이트 2024 기조연설에 등장을 해서 앞으로도 여전히 스케일링 법칙은 유효하고 그래서 AI는 6개월마다 2배씩 발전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스케일링 법칙이 이제 한계에 부딪혀서 더 이상 발전이 힘들다라고 앞서서 주장하는 그런 논쟁이 있었는데 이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을 한 거죠. 계속해서 발전할 거다라는 것 정도가 아니라 6개월마다 2배씩, 이거야말로 이제 법칙인 거죠. 법칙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사티아 나델라뿐만 아니라 벤지오 교수도 유사한 말을 했는데요. 벤지오 교수는 딥러닝 창립자 중에 한 사람이고요. 2018년에 튜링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그룹하고도 굉장히 밀접하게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새로운 형태의 스케일링 법칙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픈 AI의 O1을 스케일링의 새로운 형태라고 이제 소개를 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앤트로픽 CEO입니다. 다리오 아모데이라고 하는 앤트로픽 CEO인데요. 이 사람도 어떤 식으로든 스케일링 법칙은 계속 유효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거대 언어 모델의 성능은 계속해서 발전을 할 거다. 그래서 몇 년 뒤에 불과 한 2, 3년 내에 초지능이 등장할 것이다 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이렇게 두 상반된 의견을 한번 봤는데 한번 정리를 또 한번 해보자면, 제 생각에는 이제 페이페이 교수를 비롯한 왼쪽 진영에 있는 분들은 이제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언어 모델, 거대 언어 모델에 대해서도 약간 좀 회의가 있는 부분들이고요. 거대 언어 모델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래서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좀 혁신, 완전히 어떤 새로운 거를 시작을 하는 혁신을 좀 주장하는 쪽으로 보인다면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제 벤지오 교수를 비롯한 사람들은 아직 현재 모델에서도 아직 개선할 사항들이 많다. 이 현재 개선해야 될 사항만 잘 개선을 해도, improve해도 인공지능의 큰 발전은 이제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오픈 AI의 노암 브라운의 위치가 조금 애매한데요. 지금은 이제 이 혁신 쪽으로 이제 새로운 모델, 그러니까 스케일링 법칙이 아닌 새로운 어떤 뭐 시스템 2라든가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본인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이제 최근에 이제 벤지오 교수가 스케일링 법칙의 범위를 넓히자. 그리고 좀 요게 많은 사람들이 좀 공감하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합니다. 스케일링 법칙이 지금 말하고 있는 단순히 데이터 사이즈 늘리고 GPU 개수 늘리고 모델 사이즈 늘리는 요것만 가지고 스케일링 법칙이라고 말하기는 이제는 좀 좀 무리가 있으니 이 스케일링의 법칙을 좀 넓혀가자라는 의견을 이제 벤지오 교수가 낸 건데요. 그래서 이 안에 바로 시스템 2 사고라는 인공지능도 포함시킬 수 있기 때문에 최초에는 upscaling 뭐를 넘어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어디 전체적으로 그림으로 보면은 이렇게 스케일링 법칙 범주 안에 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어서 그러면 이제 점진적 개선이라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한번 하는 주장을 좀 더 자세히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스케일링 법칙에는 이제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스케일링 법칙 또는 스케일 법칙이라고 했던 거는 첫 번째 것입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제 훈련을 했느냐라는 건데요. 여기에는 모델의 크기라든가 훈련 데이터의 크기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래 훈련을 했다라는 거는 이제 모델 크기도 크고, 그 다음에 훈련 데이터도 많고, 이런 거를 의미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re-train이죠. 사전학습되는 거. 그러니까 뭐, 여기 이제 데이터랑 그다음 모델과 그 다음에 일정 기간 동안 학습만 해서 나오는, 그렇게 해서 순전히 얻어지는 pre-trained 된 요것만 가지고 또 놀라운 성과들이 나왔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걸 가지고 스케일링 법칙이라고 했는데, 이제는 이 첫 번째 스케일링 법칙이 이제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라는 거는 대체적으로 모두가 좀 인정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CEO도 이 점을 부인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챗GPT가 나오면서 인기를 얻기 시작을 했는데요. 강화학습이라든가 또는 지도학습 같은 사후학습, post-train입니다. 일단은 pre-trained 된 모델을 가지고 사후에 추가로 이제 post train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모델의 성능을 향상을 시키는 것입니다. 특정한 어떤 도메인이라든가 어떤 영역에 대해서 좋은 답변을 낼 수 있도록 많은 이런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도 모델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두 번째 post-train에 많은 시간을 쓰면 쓸수록 성능은 점점 더 좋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부분까지만 가도 첫 번째랑 좀 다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짜로 모델 크기, 훈련 데이터, 이거는 수치적으로 나오는 거입니다. 그래서 모델의 크기가 얼마일 때, 그 파라미터 개수죠. 파라미터 개수가 몇 개일 때, 그 다음에 훈련 데이터의 사이즈가 몇 개일 때, 그 다음에 훈련시키는 시간이 얼마일 때 성능이 얼마 나온다. 숫자로 딱딱 떨어져 가지고서 이게 법칙으로서 존재를 했는데, 두 번째부터는 약간 정량적이지 않고 약간 정성적인 스케일링 법칙으로 넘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제 새로운 스케일링 법칙의 가장 중요한 건데요. 시스템 2 사고를 하는 인공지능을 위해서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론을 오래 하면 할수록, 그러니까 답변을 바로바로 즉각 즉각 내는 것이 아니라 질문이 들어오면 거기에 대해서 추론을 여러 단계 추론을 거치면 거칠수록 보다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답변을 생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입증이 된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오픈 AI에서도 O1이라고 하는 가장 최신 모델에 이 생각의 사슬, Chain of Thought라고 하는 이 기술을 이제 적용을 했는데요. 오픈 AI가 처음 이 얘기를 할 때만 하더라도 두 가지 패러다임이 적용이 됐다. 그러니까 스케일링 법칙에 의한 법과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의 사슬 기법 두 가지의 패러다임 동시에 적용이 됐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두 개를 따로 놓고 봤었던 거죠. 근데 이제는 이것도 같이 묶어가지고서 새로운 스케일링 법칙으로 넣자라는 것이 이제 전반적인 좀 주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티아 나델라, 뭐 벤지오 교수, 샘 알트만도 물론이고요. 그다음 노암 브라운도 그렇고 바로 이 세 번째 이 스케일링 법칙이 현재 거대 언어 모델들을 더욱 이제 발전시킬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지금까지 살펴본 스케일링 법칙은 거대 언어 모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거대 언어 모델은 이제 2017년 이제 구글의 트랜스포머 모델에서 시작이 됐죠. 그래서 레이어를 쌓으면 쌓을수록 인코더 layer, 디코더 레이어가 있는데 이제 주로 이제 디코더 쪽에서 발전해가지고 GPT가 왔기 때문에 하여튼 이 레이어를 쌓으면 쌓을수록 그다음에 성능이 좋아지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레이어 안에는 많은 문제, 모델 파라미터들이 있는데요. 모델의 파라미터 개수도 늘리면 늘릴수록 이제 성능이 향상된다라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된 거죠. 사실 이 레이어를 쌓으면 쌓을수록 파라미터 개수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성능이 좋아진다라는 거는 구글이 처음 이 트랜스포머 논문을 낼 때부터 이미 확인됐었던 내용이었었습니다. 논문 내용에도 그런 내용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이제 스케일링 법칙이 잘 동작한다는 사실이 확인됐고, 그래서 오늘날까지 이제 발전이 이어져 왔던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오늘날에는 드디어 마침내 스케일링 법칙이 이제 한계까지 지금 이제 거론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반면에 이미지나 동영상 생성 인공지능은 아직 스케일링 법칙을 제대로 경험조차 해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 이유는 일단은 보시면 일단은 모델 자체가 다릅니다. 언어 모델이 기반하고 있는 모델과 이미지 동영상 생성 모델이 완전히 다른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미지 생성 모델은 이제 diffusion 모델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는 이제 스케일링 법칙을 적용하기가 어려운 구조. 아니, 아예 뭐 레이어를 쌓는 그런 구조도 아니고요. 뭐 안에 뭐 파라미터 개수를 늘리는 그런 구조도 아닌, 그래서 스케일링 법칙이 적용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날 얘기하고 있는 이 스케일링 법칙의 문제다, 언어가 인공지능이 어떤 한계에 부딪혔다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이 LLM, 그러니까 거대 언어 모델에 대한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 동영상 생성 인공지능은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너무 멉니다. 아직 너무 가야 할 길이 너무 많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인공지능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여전히 이미지 동영상 생성 인공지능에 대한 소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LLM의 발전을 위해서 꼭 이 스케일링 법칙이라는 것이 있어야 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꼭 스케일링 법칙이 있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앤드리슨 호로비츠, 그 투자회사죠. 투자회사에 있는 파트너입니다. 아니니 미디어라고 하는 파트너인데요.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순수한 어플리케이션 수준 작업만으로, 그러니까 모델에다가 손을 대는 것이 아니고요. 순수하게 진짜 어플리케이션 작업만으로도 모델 성능이 아마 최소 10배에서 20배는 향상할 수 있다라고 확신한다. 그리고 지능적인 프롬프트, 그 다음에 UI, UX, 사용자들이 잘 쉽게 쓸 수 있고 할 수 있는 그런 최적화된 UX, 그 다음에 정확한 타이밍에 모델의 context를 전달해 할 수 있는 이런 것만으로도 지금 현재 인공 수준보다가, 예, 성능보다가 훨씬 더 높은 성능을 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굉장히 공감 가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인공지능을 사용을 해보면서도 아직도 여전히 많이 좀 불편한 부분들을 느끼고 있고, 저도 아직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사용자들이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이 원하는 바를 인공지능을 통해서 그 성과를 가져갈 수 있도록만 해준다면은 그 역시 이 인공지능의 모델의 어떤 성능을 훨씬 더 높여주는 어떤 그러한 방법이, 그런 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앨런 AI 연구소에서 OpenScala 8B라고 하는 모델을 오픈 소스로 공개를 했습니다. 제가 요거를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는 갑자기 웬 스케일링 법칙에서 이런 소형 언어 모델이죠. 소형 언어 모델 또는 이제 RAG에 해당되는 거를 설명드리는가 싶으실 텐데요. 앞으로의 어떤 거대 언어 모델 또는 뭐 소형 언어 모델의 발전 방향이 이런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앞서서 지금 거대 언어 모델들이 스케일링 법칙이 적용되지 않아서, 그러니까 순수한 클래식 스케일링 법칙입니다. 모델 사이즈 늘리고 그 다음에 뭐 훈련 시간 늘리고 이런 클래식한 스케일링 법칙이 이제 더 이상 동작하지 않는다면 어떤 또 다른 형태의 스케일링 법칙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라면은 아마 이런 방법들이 앞으로도 계속 좀 적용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OpenScala 8B는 GPT-4o 같이 기존의 대형 언어, 거대 언어 모델들이 이제 사전에 학습된 지식만을 바탕으로 이제 답변을 생성한 것과는 달리 이 제품은 4,500만 건에 해당하는 이제 관련 논문을 직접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연구 결과를 종합을 해서 출처에 근거한 답변을 생성하는 검색 증강 언어 모델인데요. 이제 그림을 보시면은 제일 왼쪽편에 4,500만 건의 논문이 이제 벡터 데이터, 벡터 DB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검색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도 동시에 이제 검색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를 종합해 가지고 순위를 매기고요. 그 다음에 셀프 피드백을 통해 가지고 답변을 계속 업데이트합니다. 첫 번 나온 답변을 가지고 그대로 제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답변에 대해서 추가적인 내용을 계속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셀프로 이 작업이 돌아갑니다. 셀프 피드백을 통해서 계속 이제 답변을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이제 최종적인 답변을 생성을 하게 됩니다. 테스트 결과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사실성이라든가 그다음에 인용 정확도 부분에서도 GPT-4 같은 대형 모델보다도 더 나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픈스칼라에게 물어봤습니다. 거대 언어 모델에서 scaling law가 여전히 미래에도 유효할 것인가 라고 이제 물어봤고요. 답변은 이제 현재 보시는 건 세 줄인데 이거보다 훨씬 더 깁니다. 한 서너 문단 정도 되는데요. 제가 첫 문단만 캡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이제 스케일링 법칙이라는 것이 이제 여러 거대 언어 모델에서 관측되는 이제 일반적인 어떤 트렌드일 뿐이지 절대적인 법칙은 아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요. 뒤에도 이제 자세한 내용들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논문에 근거한 답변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성도 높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출처도 잘 나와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좀 나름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답변이었고요. 그래서 이어서 또 하나 질문을 해봤습니다. 현재 거대 언어 모델이 갖고 있는 문제가 뭐냐, 풀어야 될 문제가 뭐냐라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도 이 논문들이 대부분 나올 때 그 앞쪽에 이제 시작하는 introduction 부분에 오늘날 거대 언어 모델의 문제점이 이러이러이러이러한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 가지고서 이런 이런 시도를 한다. 되게 논문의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논문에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잘 이렇게 정리가 돼서, 그러니까 지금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만약에 직접 작성을 하려고 한다면 논문을 진짜 몇 수십 개를 읽어야지 이제 이런 답변을 얻을 수 있을 텐데, 오픈스칼라라고 하는 서비스를 이용하면 무료입니다. 네, 하면은 굉장히 사실성 높고 그 다음에 논문에 기반한 정확한 그런 답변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계속 이 예, 이어지는 답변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하여튼 나름 쓸만해서 한번 꼭 한번 사용해 보실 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그럼 네, 오늘은 이것으로 11월 인공지능 최신 기술 동향을 마치겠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번 달에는 거대 언어 모델 소식도 없었고요. 이미지 생성 모델 생성 소식도 없고 동영상 생성 모델 소식도 없었습니다. 다음 12월 달에는 좀 새로운 뉴스들이, 새로운 소식들이 나와서 좀 재미있는 내용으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